안전지대를 찾아서 창세기 12장 13절 말씀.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니라. 아브라함은 75세의 이민자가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이 거주하던 가나안에서 하란까지는 약 800km나 됩니다. 걸어서 이동한다면 한 달 넘게 걸리겠지요. 그 먼 길을 움직일 때 아브라함의 심경이 어떠했을까요? 아내와 조카 롯을 데리고 산 넘고 물 건너 온갖 위험을 무릅쓰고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땅으로 가는 동안 아브라함이 제일 많이 생각한 단어는 안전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위험한 이민자의 삶을 추스리며 몸도 마음도 약해졌는데 설상가상으로 기근까지 들었습니다. 가족을 책임져야 하는 가장으로서의 판단 아래 살 길을 찾아 나선 곳이 애굽이었습니다. 당시 애굽에는 이미 100년 전에 만들어진 피라미드가 황금빛을 발하며 서 있었습니다. 장엄한 애굽의 위용에 압도당한 아브라함은 자신의 안전을 지키려고 아내에게 제안합니다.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여기서 원하건대는 제발 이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얼마나 다급했으면 아내에게 빌다시피 하면서 누이라고 속이자고 제안했을까요? 하나님으로 인하여 자신과 가족의 안전이 지켜지고 생명이 보존되리라는 믿음이 아브라함에게는 아직 없었나 봅니다. 쥐어짜서 생각한 안전지대가 아내인 것을 보면 말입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역시 이 세상에서 이민자처럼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기저기 둘러보아도 안전한 곳이 없어 보입니다. 어디에 정착해야 우리가 안전할 수 있을까요? 아브라함 시대나 지금이나 하나님만이 우리의 가장 안전한 거처이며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입니다. 최고의 안전지대인 하나님께 피하여 생명을 얻고 주님의 백성으로 당당하게 세상과 맞서 살아갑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는다고 약속하신 하나님 아버지, 마음 가득한 욕망 때문에 세상의 방황자로 남아있을 우리의 영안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도무지 감당할 수 없는 두려움과 결핍과 기근이 눈을 자꾸 곁길로 돌리게 하고 풍요로워 보이는 애굽 세상을 기웃거리게 합니다. 아브라함을 통해 주신 교훈을 되새겨 오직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새 힘을 얻어 살게 하소서. 사랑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굶어 죽게 그냥 내버려 두지 않을 것을 믿음으로써 세상과 타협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삶의 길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소서. 영원한 안전지대가 되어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서 함께 하루를 열어갑시다. 나그네 인생길에서 우리를 안전하게 하시는 분은 누구일까요?